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정말 영과 진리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된 예배가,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예배를 드리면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게 돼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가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지난 이 주 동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도하셨던 내용에 대해 살펴봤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 마지막으로 기도한 내용이 뭐냐면은 교회를 하나 되게 그리고 성도를 거룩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정말 십자가 지시기, 지시기 마지막에 저 같았으면 하나님 좀 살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그런 기도는 전혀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여, 저들을 하나 되게 하시고 저들을 거룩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그래 기도하셨던 것일까요? 오늘은 지난 이 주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으로 하신 그 기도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승천이라고 하죠. 예수님의 승천이 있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말씀 보실까요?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보시면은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되더라. 여러분, 사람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삶의 정리이고 그 유언은 굉장히 법적 효력이 있지요. 저희 아버지께서도 돌아가실 때에 저희는 땅도 없는데 밭이 저 산골에 좀 있었는데 돌아가실 때 제가 끝까지 아버지 곁에 있었는데 아버님이 임종하시기 전에 저에게 내 모든 그 밭은 막내 경훈에게 주너라 하고 돌아가셨으면 좋을 텐데 그런 말씀하지 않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뭐 평당 이만 원짜리 하는 한 천 평 되는 땅을 자식 네 명이 나눠 가지니까 저에게 돌아온 것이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 유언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죽기 전에 한 말. 예수님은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땅 끝까지 가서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는 말씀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이 뭐냐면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땅 끝, 이 땅의 모든 민족들에게 가서 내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 마지막으로 기도하신 것은 교회가 하나 되게 또 성도들이 거룩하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이에요. 이 세 말씀이 연결되는 거예요. 교회가 하나 되게, 성도를 거룩하게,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신 것은 연결되는 말씀이란 것입니다. 그럼 오늘날 교회 문제가 무엇입니까? 오늘날 교회 문제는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성도들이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삶의 현장에서 전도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가 맨날 싸우고 분쟁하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예, 모이기만 하면 싸우고 분쟁하는 교회가 어떻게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는데 어떻게 내 삶의 현장에서 예수 믿으라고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무슨 말이에요? 교회가 하나 되고 성도들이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어야만 그 다음이 되는 거예요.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으로 교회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성도들이 하나 되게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이요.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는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령이 이 땅에 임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성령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뭘까요? 첫째는 성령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을 보시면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있었던 게 뭐냐면 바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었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셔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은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일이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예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교회를 실제적으로 세우신 분이 누구냐면 보면 바로 성령님이세요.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일 먼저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지금도 많은 교회가 세워집니다. 어, 어제도 어, 이 주변에서 어, 스리랑카인들을 위한 어, 교회가 세워졌어요. 스리랑카에서 오신 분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선교사님이 교회를 세우셨어요. 우리 주변에서요. 근데 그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그 목사님의 의지, 그 목사님의 노력의 결과가 아닌 거예요. 성령님께서 그 선교사님 마음속에 교회를 개척하는 마음을 불어넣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걸음을 인도하셔서 또 장소를 정하게 하시고 또 성도들과 교회를 통해서 그 필요한 재정을 채우게 하시고, 그래서 지금도 성령님은 세계 곳곳에 그리고 이 대한민국 가운데도 교회를 하나씩 하나씩 세워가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 성령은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 보시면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면 교회가 하나 될 수 있을까요? 저는 늘 제, 제 에너지의 많은 부분들이 어떻게 하든지 우리 교회가 좀 화목하고 화평하고 하나 되는 교회를 만드는 것이 제 에너지의 대부분이 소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화해서 서로 화해하게 하고 또 서로 사랑하게 하고 교제하게 하는 것. 근데 여러분, 이런 거 그렇잖아요. 우리가 제일 가까운 인간관계가 누구냐면 바로 부부지요. 근데 여러분, 부부가 한 마음이 되던가요? 동상이몽이라고 한 침대에 누워있지만은 두 가지 다른 꿈을 꾸는 것이 부부관계 아니에요. 그렇게 친밀한 관계인 부부도 하나 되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서로 다른 성도들이 모여서 하나가 된다는 것, 이게 어떻게 인간의 노력으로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에베소 사 장 삼 절 말씀 보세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무슨 말씀이에요? 교회를 하나 되게 하신 건 누가 하는 일이라고요? 성령님이 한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성도 한 분 한 분들 마음을 감동 감화시키고 용서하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고 용납하게 하시고 해서 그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어제 이 여전도 회원들이 교회에 모여 윷놀이도 하고 맛있는 음식을 해서 함께 식탁 교제를 나누셨어요. 점심시간에 저도 초대해서 같이 제가 점심 식사를 하면서 우리 여전도 이 여전도 회원들 얼굴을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바라봤는데요. 참 놀라는 것은 우리 이 여전도 회원들이 모였는데 한 분 한 분 색깔이 너무 달라요. 달라도 얼마만큼 다를까요? 너무 달라요. 어떻게 그렇게 다른지 색깔이 너무 달라가지고 한데 모아놨더니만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모여가지고 윷놀이를 하고 같이 식탁 교제하고 한데도 얼마나 즐겁고 은혜가 넘치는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일곱 색깔 무지개처럼 달라도 너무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화목하고 웃고 서로 교제하는 일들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게 바로 성령이 한 일이란 것입니다. 성령님이 이 여전도 회원들 너무너무 다른 색깔들을 하나하나 조합하는데 일곱 색깔 무지개, 무지개처럼 잘 조합을 해가지고 정말 아름다운 하나의 모습으로 우리 이 여전도 회원, 이 여전도를 세워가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모일 때마다 먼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절 기도보다 앞서면은 교회는 반드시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보다 앞서면 교회는 반드시 어, 말이 생기게 되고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전도의 모임이든 구역 모임이든 예배 모임이든 모일 때마다 제일 먼저 성령님, 오늘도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할 때에 성령님이 너무너무 다른 색깔 가진 우리 성도들을 그 마음을 감동 감화시켜가지고 서로를 사랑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서로를 사랑으로 섬기게 하시고 그러면서 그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성령은 성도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지난주일 말씀드린 것처럼 성도를 거룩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고 가르침을 받음으로써 그 말씀이 우리 혼과 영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어서 우리를 거룩하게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똑같은 말씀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은혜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사람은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졸음만 오고 재미가 없고 자꾸 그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분들이 계신 거예요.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분이 고등학교 때 미션 스쿨을 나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나이가 오십 대 중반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제게 하는 말씀이 오십 대 중반을 넘어가니까 나도 뭔가 종교를 가지고 싶은데 내가 전에 다녔던 곳에 고등학교 때 미션 스쿨 나왔으니까 내가 한번 교회를 다녀볼까 싶어서 성경을 읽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성경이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교회 나가는 것을 포기했다라고. 믿어지지 않으니까 교회, 내가 교회 나갈 이유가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공부를 많이 하면 예수님이 믿어질까요? 좋은 대학에 나오면 성경이 깨달아질까요? 머리가 굉장히 뛰어나면은 그렇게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요? 초등학교를 나온 권사님이라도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깊이 말씀을 깨닫고 은혜 받는 분이 계신가 하면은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교수를 할지라도 교회에 나와서 일 년, 이 년 동안 꾸벅꾸벅 졸다가 가는 분들이 계시더란 것입니다. 무슨, 무엇 때문일까요? 머리가 좋고 학식이 많으면 성경 말씀을 더 이해하고 깨달아야 되는데 성경을 깨닫고 이해하는 것은 세상적인 학문과 그 사람의 지식의 깊이와는 상관이 없더라는 거예요. 무엇 때문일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은 보혜사 성령님이시란 겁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듣고 가르침을 받을 때에 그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시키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성령님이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똑똑해서 말씀이 깨달아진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그 우둔한 영혼에 그 빛을 비춰주기 때문에 말씀이 깨달아지고 은혜 받고 그 말씀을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강림하신 그 성령님이 이 땅에서 오셔서 하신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교회를 세우신 일을 하셨어요. 교회를 세우셨어요. 두 번째는 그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는 사역을 성령님이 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은 다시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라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 권능이라는 헬라어는 디나미스라는 단어예요. 디나미스. 디나미스. 근데 이 디나미스라는 단어에서 나온 단어가 뭐냐면 영어 단어 다이너마이트예요. 노벨이 어, 발명한 다이너마이트. 이 다이너마이트가 바로 디나미스에서 나온 거예요. 다이너마이트, 산을 폭파시킵니다. 엄청난 바위도 폭파시키고 수십 층의 건물도 폭파시키는 것이 바로 다이너마이트죠. 다이너마이트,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폭발력이 있는 겁니다. 디나미스. 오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권능을 받는데 이 성령의 권능은 다이너마이트만큼이나 아주 강력한 것이에요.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다 성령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에게 뭐가 나타나야 돼요? 성령의 권능을 받은 거예요. 그 여러분들에게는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강력하고 능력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번쩍 막 들면은 이 강성도 들어 올리고 막 장애도 집어 던지고 이런 힘이 우리 다 있는 거예요. 권능이 있는 거예요. 말 한마디도 귀신이 떠나가고 말 한마디로 병자 고침받는 이런 권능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를 보면은 교회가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교회가 힘이 없는 거예요. 성도들은 너무너무 무기력한 거예요. 그 이거 뭘까요? 왜 이렇게 교회가 힘을 잃어버렸습니까? 교회 보면 사람들이 무서워해야 되는데 두려워해야 되는데 힘이 있기 때문에 요즘 세상 사람들은 교회 보면은 비웃고 조롱하잖아요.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 살아갈 때 빛과 소금이 돼야 되는데 너무 무기력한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직장에 아무개 과장, 아무개 대리, 그 사람이 어느 교회 다니는데 그 사람 때문에 나 교회 안 나간다고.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왜 이렇게 되어버릴 걸까요? 성령을 받고 성령의 권능을 받아가지고 능력으로 살아가야 될 그리스도인들, 그 교회가 힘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성령님은 어지럼의 영이 아니거든요. 질서의 영, 화평의 영이십니다. 성령님이 언제 역사하느냐?
화평할 때에, 교회가 질서 가운데서 하나가 될 때, 그때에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룩하지 못하면은 머리카락이 잘린 삼손처럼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 신자에게 있는 이 다이나마이트 같은 권능은 언제 나오느냐? 거룩에서 나오는 거예요. 거룩이 우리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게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다니지만은 너무나 무기력하게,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그 사람의 변화된 삶의 첫 번째 징표가 뭐냐면 바로 주일 성수인 거예요. 그 주일 성수하면 그 사람은 진짜 예수쟁이인 거예요. 주일 성수 못한 사람은 예수쟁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주일 예배 나오는 모습 보세요. 겨우, 겨우 끌려 나오는 거예요. 겨우 와가지고 한 시간 앉아있다 가는 것도 힘에 겨운 거예요. 왜 그럴까요? 거룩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거예요. 저 여러분들이 정말 내 안에 거룩의 거룩함이 있으면요, 내 안에 내 힘이 아닌 성령의 권능이 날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거룩할 때 내 말에 권세가 있는 거예요. 거룩할 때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거룩할 때 전도에도 사람들이 감동 감화받고 주께 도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권능은 교회 하나됨과 성도의 거룩함에서 흘러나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하신 거라고요? 교회를 하나 되게 해주시옵고 성도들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것입니다. 우리 신안교회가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려면 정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됩니다. 교회가 모일 때마다 시끄럽고 뭐 사람끼리 이것저것 때문에 싸우고 뭐 시험 들었다, 이런 교회는 성령이 권능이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성도들이 하나 되어서 기도하고 하나 되어서 예배드리고 하는 교회를 보세요. 조용한 것 해도 무슨 방언기도 안 할지라도 무슨 우리가 막 크게 막 들어서가지 않다 할지라도 그 조용함 가운데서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려면 여러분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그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놀라운 일들이 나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다이나마 같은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보십시오. 오늘 본문을 다시 정리하면 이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유언이 뭡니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어야 될 이유, 성도들이 말씀을 배우고 듣고 가르침을 받아서 거룩해지는 이유는 성령의 이 권능을 받아가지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오늘 설교 제목처럼 복음을 땅끝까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정치하기 위해 세워진 곳이 아니에요. 교회는 정치하라고 세워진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사회개혁하라고 세워진 곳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치의 현장에 앞장에 교회가 있으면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사회개혁의 선봉에 목회자가 있고 교회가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교회가 하나 되고 성도들이 거룩해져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 나라의 전초기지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늘 새벽마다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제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우리 성도들 마음을 감동 감화시켜 주셔서 모든 성도들, 일곱 색깔 무지개 같은 서로 다른 성도들이, 다른 빛깔 가진 성도들이 성령의 감동 감화, 감동 감화하심을 받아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님들이 말씀을 배우고 듣고 가르침을 받으면서 점점 거룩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래서 우리 교회가 생존형 교회가 아니라 사역형 교회가 되게 하여, 사역형 교회가 되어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교회로 쓰임받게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존형 교회가 뭘까요? 생존형 교회. 교회가 겨우겨우 운영하기에 급급한 교회, 생존형 교회예요. 매달 그냥 교회를 운영하는데 급급해가지고 겨우겨우 버티는 교회, 생존형 교회. 사역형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하나님께서 그 풍성한 은혜를 주셔가지고 어, 교회 재정의 대부분을 선교한 일에 사용하는 교회, 이게 사역형 교회죠. 여러분, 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 되고 성도들이 거룩해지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사역형 교회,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겨우겨우 교회를 운영하는 데 급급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권, 인권, 물권을 충만하게 기름 부으셔서 복음을 위해 더 힘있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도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으로 생각해 볼 것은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 이 본문을, 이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이 제자들에게 땅끝은 어디에 있냐면은 모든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았던 제자들은 하나같이 인도, 아프리카, 중동 이런 곳에 나가서 복음 전하다가 그들이 다 순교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땅끝이 어디였냐? 바울에게 땅끝은 로마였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뒷부분을 보면은 바울은 로마에 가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로마에 가서 복음 전하다 거기서 순교했죠. 제자들에게 땅끝은 모든 민족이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땅끝은 바로 로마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이 땅끝은 어디일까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다 선교사 되어서 아프리카 가고 중동 가고 북한 가라고 하실까요? 그럼 우리에게 이 땅끝은 어디냐? 우리에게 땅끝은 바로 우리의 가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직장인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 신안교회의 땅끝은 대야미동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선교사적 사명을 가지고 가정으로 가서 가정을 복음화시키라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배 은혜 받아서 직장으로 가서 직장을 복음화시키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교회에게는 이 대야미동을 성시화시키라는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저는 이곳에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나의 땅끝에서 선교사적 사명 가지고 주께서 맡기신 이 복음을 잘 전하여서 가정을 복음화시키고 직장을 복음화시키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대야미동이 성시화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대야미동의 신안교회를 세우셨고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서 교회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중에서 신안교회 오고 싶어 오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하나같이 보면 하나님께서 참 놀라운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을 이곳에 불러 모으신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되게 하시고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가 하나 되고 말씀으로 거룩해져 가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안교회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교회를 하나 되게, 성도를 거룩하게, 복음을 땅끝까지. 이게 앞으로 우리 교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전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를 가슴에 심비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교회가 하나 되는 것, 그리고 성도들이 말씀으로 점점 거룩해지는 것, 그래야만 우리 교회가 통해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늘 기억하면서 이 세 가지 교회 사명에 초점을 맞추고 교회를 다니는 그 신앙생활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